스마트 스토어, 뭐 쿠팡 이런 걸 이 년 동안 했는데도 잘 안 됐거든요.
근데 이 부업을 시작하자마자 첫 달에 백만 원?
백만 원 넘게 났습니다. 네, 첫 달에 백만 원 넘게 났어요. 국가에서 운영하는 플랫폼이기 때문에 망할 염려나 전혀 없습니다. 진짜 주변에 물어보시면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모를 정도로 월 구백만 원 버는데 한 삼, 사 개월밖에 안 걸렸거든요. 그게 어떻게 가능했는지 나눠드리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저는 학교장터라는 플랫폼에서 온라인 셀러로 활동하고 있는 동기부여라고 합니다. 네네.
학교장터 부업이라고 제가 들었어요. 이 부업이 뭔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 일단 학교장터라는 플랫폼 자체가 생소하실 텐데, 학교장터라는 거는 정부에서 운영하는 조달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보통은 이제 초등학교, 유치원, 중학교, 고등학교 선생님들, 특히 이제 행정반 선생님들이 많이 이용하시는 플랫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소비자 같은 경우에는 쿠팡이나 스마트스토어에서 많이 구매를 하시잖아요. 근데 학교에서는 아무래도 정부의 예산을 소진하는 거다 보니까 어, 학교장터나 나라장터 이런 정부 조달 시스템에서 많이 구매를 하십니다.
아, 정부에서 지정해준 사이트에서 구매를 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예를 들어서 미술 수업을 하기 위해서 미술용품이 필요한 경우에 예전에 저희는 학교 앞 문방구에서 준비를 해서 들어갔다면 요즘엔 선생님께서 다 준비를 해주시거든요. 그런데 그 준비물을 쿠팡에서 사시는 게 아니고 학교장터에서 구매를 대부분 해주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그렇게 국가에서 운영하는 그런 플랫폼에 내가 제품을 입점시켜서 판매하는 개념으로 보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이제
혹시 지금 매출하고 순수익이 어느 정도 되시나요?
아, 네. 이십삼 년 기준으로 연매출이 한 삼억 정도 되고, 연 순수익으로 따졌을 때 한 일억 이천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올해에는 어, 매출액 한 사억 정도, 그리고 순수익은 월 기준으로 한 천이백만 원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생각이 들 것 같아요.
네.
쿠팡 스마트 스토어에서 팔지 왜 굳이 학교장터에서 파냐 이런 생각이 들 것 같거든요.
네. 아, 네, 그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이제 고수분들은 그런 능력이 출중하셔서 마케팅을 하시고 이러실 텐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 그런 능력도 없고, 그리고 사진을 예쁘게 찍거나, 어, 후킹 멘트를 잘 작성하거나 이런 능력도 없거든요. 근데 학교장터는 제가 도매처에서 제공해주는 사진을 그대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그런 능력이 전혀 없어도 사업이 가능합니다.
그냥 상세 페이지 무료 제공해주는 거 복붙해서 올리신다는 말.
네, 맞습니다.
근데 그걸 보고 사요, 사람들이?
네, 맞습니다.
진짜 상세 페이지를 더 잘 만든다고 특별히 엄청 구매율이 높아지는 건 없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제 이 플랫폼이 초보자한테 맞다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상세 페이지도 꾸밀 필요 없고 썸네일도 피-, 꾸밀 필요가 없고 그렇기 때문에, 어, 유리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다른 장점이 있을까요?
어, 광고비가 전혀 안 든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오픈마켓에서 판매를 할 때는 사실은 광고가 필수 요소인데, 어, 학교장터에서는 광고 창구 자체가 없기 때문에 광고비가 전혀 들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쓰고 싶어도 못 쓰는 건가요?
네, 쓰고 싶어도 쓸 수 있는 창구 자체가 없습니다.
이게 광고비가 적게 드는 거 말고도 또 있을까요?
최저가 경쟁을 하지 않는다라는 게 사실은 스마트스토어나 쿠팡 같은 경우는 서로 막 경쟁을 하기 때문에 사실 팔려도 마진율이 굉장히 낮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삼십 퍼센트 넘게 마진율을, 어, 확보하고 있고,
아, 마진율을 확보할 수 있는 이유가 뭐예요?
일단은 정부에서 운영하는 플랫폼이기 때문에 수수료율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적습니다. 거의 뭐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이하일 때도 있고요. 그런 점이 하나가 있고, 두 번째는 광고를 할 수 있는 창구 자체가 없기 때문에, 어, 광고비도 전혀 안 든다라는 점 때문에 그 부분이 마진으로 연결된다라고 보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아, 다른 데선 예를 들어 내가 만 원에 떼와서 만 삼천 원에 팔면 뭐 플랫폼에 스스로 떼주고 광고비 쓰면 영 맞은다고 이건데 여기는 일 퍼센트 떼가고 <laughs> 보통 드는 생각은 이거 최저가로 판매해야 팔릴 것 같은데?
네, 네, 그렇죠. 빼가고 광고료는 전혀 없고.
라는 생각이 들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는 말씀이신가요?
네. 아, 네, 맞습니다. 제가 최근에 알려드린 분이 우산을 판매를 하셨는데 그분 같은 경우는 우산 건에 대해서 마진율이 육십 퍼센트 정도 나오셨거든요. 원가가 한 만 오천 원 정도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사만 오천 원에 판매를 <laughs> 네네네.
삼만 원 남기시는 거예요?
근데 이제 사실은 육십 퍼센트가 나왔다라는 거는 최저가 경쟁을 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에 대한 반증이 될 수가 있겠죠. 저희가 소비자 입장에서는 조금이라도 싼 물건을 찾아 헤매잖아요. 근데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본인 돈이 아니고 예산을 소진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다 업무잖아요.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공감을 하시겠지만 이걸 최대한 빨리 업무를 처리하고 싶다는 욕구가 강하기 때문에 최저가를 찾는데 시간을 너무 많이 소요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쇼핑이 아니라 업무군요.
네, 맞습니다. <laughs> 어, 학교 장터가 조금 더 비싼다는 건 알지만, 어, 나라에서 예산을 가지고 소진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청렴하게, 어, 소진을 해야 된다, 그런 절차를 위해서 조금 더 비용을 소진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 그냥 제값 내고 정당하고 제대로 된 제품을 그냥 산다 이런 개념으로.
네, 맞습니다. 왜냐하면 오픈마켓에서는 사실 막 외국인 판매자들도 계시고 좀, 어, 출처를 알 수 있는 경우들도 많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학교 장터를 이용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또 괜히 오픈마켓에서 샀는데 문제가 발생하는 것보다 차라리 국가에서 지정해 준 데서 사서 문제를 애초에 안 만드는 게 더 편한 거일 수 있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네, 맞습니다.
또 궁금한 게 결국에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 다 물건이 없으실 것 같아요.
네. 아, 네네.
어디서 물건을 갖고 와서 판매를 해야 되는지가 막막하실 것 같거든요.
아, 이 많이들 알고 계시는 도매꾹, 도매매 이런 데서 물건을 가져오셔도 전혀 무방합니다.
실제로 그렇게 해보셨어요?
그럼요. 저도 실제로 위탁 판매 도매처에서, 어, 물건을 가져다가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도매 사이트에서 그냥 갖고 와서 올리면 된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공공기관에서 구매를 하는 거잖아요. 어쨌든 간에.
네네. 네.
그러면은 아, 입점이 엄청 까다롭겠네.
아.
이럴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아, 맞습니다. 그런 오해를 많이 하셔가지고 실제로 행정반에 근무를 하시거나 학교에 근무하셨던 분들도 입점 자체는 안 된다라고 많이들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전혀 입점 제한이 없습니다. 어, 입점 제한이라고 한다면 세금을 잘 내셨는지 뭐 이런 거 정도만 확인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팔고 싶어요 라고 하면 팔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그렇고 제가 알려드린 분도 그렇고, 어, 물건을 본인 거를 전혀 가지고 아, 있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판매가 가능합니다.
아, 내가 제조사나 브랜드사가 아니어도 판매가 가능한 거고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그냥 도매 사이트에서 물건 떼다가 납품할 수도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약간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꿀팁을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학교 장터에서 주로 어떤 종류의 물건을 팔면 잘 팔릴까요?
네네.
좀 힌트를 주실 수 있을지.
어, 예. 최근에는 뭐 이런 것들이 실제로도 잘 나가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마스크나 핫팩, 발열 조끼 이런 것들 있잖아요. 계절 상품을 노리는 것이, 어, 좀 좋습니다. 그리고 저 학교 예산을 소진하는 거다 보니까 연말에 많이 소진하는 경우들이 <laughs> 많거든요. 그래서 겨울에 계절 상품을 노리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조금 더 빨리 촬영했었으면 진짜 좋았겠네요.
<laughs>
<laughs> 그래도 연초라고 안 팔리는 건 아니죠?
아, 그럼요, 그럼요. 예, 사계절 내내 판매는 계속 이루어집니다.
그럼 여름에도 여름 시절에 뭐, 뭐 우비라던가 하면 되겠네요.
어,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뭐 휴대용 선풍기도 있을 거고 물놀이용 마스크 이런 것들 여름 시즌에 맞춰서, 어, 소싱하시면 됩니다. 네네.
네, 근데 아, 이거 이미 유튜브에 나왔으니까 이제 끝물이고 먹을 파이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거든요.
음. 아, 네네. 네네.
의견이 솔직한 의견으로.
아, 그렇게 많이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제 생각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좀 다릅니다. 왜냐하면 지금 시장이 일조 원이 넘는 시장이고 매년 십 퍼센트씩 예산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어, 저도 그렇고 매년 매출액과 순수익이 상승을 하고 있거든요.
삼 년 동안 계속 매출이 오르신 상황이신 거예요?
네, 한 번도 꺾인 적이 없습니다. 제가 삼 년 넘게 지금 사업을 하고 있는데 시장이 작았다면 이렇게 못했을 겁니다. 지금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에 시작해도 충분한 게, 어, 제가 최근에 알려드린 수강생분도 삼 개월 만에 이백오십만 원 정도의 순수익을 내고 계시니까 충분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공공기관에서 구매를 한다고 하면 보통 단체 주문이 많을 것 같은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정확하게 파악을 하셨는데, 어, 학생들이 사용하는 물건을 많이 구매를 하시거나 아니면 소모, 소모품류를 구매를 하시기 때문에, 어, 단체 주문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십삼 년 객단가를 오기 전에 한번 조사를 해봤는데 삼십만 원대 후반이 나오더라고요.
아, 한 번 구매할 때 삼십만 원 이상이 나와요, 보통?
네, 맞습니다. 네.
엄청 높네요.
네, 네.
그럼 가격 설정은 보통 어떤 식으로 하세요? 예를 들어 원가 만 원짜리예요. 그러면 어느 정도 가격대에 올리세요?
네. 어, 삼십 퍼센트의 마진을 붙여서 만 삼천 원 정도에 올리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지금 보시는 분들도 그 정도 붙여서 올리면 된다고 보면 될까요?
어, 예, 맞습니다.
여기서 약간 걱정이 될 것 같은 게 결국에 대량 구매를 하는 거면 대량으로 납품을 해야 되잖아요.
네네. 네네.
그러면은 자본금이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 자본이 많이 필요하지 않는지도 궁금하거든요.
네네. 어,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객단가가 삼십만 원대이기 때문에, 어, 초반부터 물론 매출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오면 <laughs> 그런 일이 발생할 수도 있겠지만 보통은, 어, 차근차근히 올라가는 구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거든요. 매출이 안정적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초반에는 큰 돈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네네.
어, 정산 주기는 어떻게 돼요?
아, 정산 주기가 엄청나게 짧습니다. 보통 쿠팡도 마찬가지지만 스마트스토어나 어떤 플랫폼이든 플랫폼에서 가지고 있는 기간이 있잖아요. 그런데 학교 장터에서는 가지고 있는 기간이 아예 없습니다.
아예 없다는 말은 그러면은
그러면 현금으로 예를 들어 입금을 해주시는 경우는 입금을 해주시면 제 통장에 바로 꽂힌다 라고 <laughs> 보시면 맞을 것 같아요.
정산 중에 영일도 가능한 거예요?
네, <laughs> 정산주기 영 일입니다. 그리고 이제 카드 결제 같은 경우는 영업일 기준으로 삼 일 정도 소요되고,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런 그 학교 장터라는 플랫폼 말고 공공조달 플랫폼이 또 있나요?
네. 아, 네. 나라장터라고 그쪽에는 이제 그 제조하시는 대표님들이 많이 입점해 계시는 어, 플랫폼이 있습니다.
아, 아, 그럼 경쟁자들이 좀 센 사람들이 많군요, 거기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약간 초보자도 승산이 있는 시장에서 지금 하고 계신 거고요.
아, 네, 맞습니다.
그러면 아, 장애인 기업? 여성 기업?
네, 네, 네.
이런 기업일 경우에 더 유리한 것 같은데 어떤 조건들이 유리한 조건들이 있는지 한번.
네, 네. 여성 기업이랄지 장애인 기업이랄지 아니면 지역 구매 우선 제도라는 게 있거든요. 이 인증 기업들에 대해서는 의무 구매율이라고 해서 예산의 뭐 오 퍼센트, 예산의 뭐 삼 퍼센트 이렇게를 그 인증을 가지고 있는 기업에서 소진을 해야 된다.
웬만하면 뭐 여성 기업에게 사라 이런 식으로 오더가 내려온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웬만하면이 아니고 의무적으로 구매율이 있습니다.
그럼 그걸 채우기 위해서라도 여성 기업에서 구매를 한다던가 이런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어떤 분들이 그런 기업 인증을 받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여성이라고 치면 여성이면 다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대표자가 <laughs> 여성이면 다 받을 수 있습니다.
여자면 일단 유리하네요, 좀.
아, 그렇죠. 아무래도
그럼 대표님은 여성이 아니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저는 장애인도 아니고 여성도 아니지만 매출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뭔가 유리한 그런 이점이 없는데도 그 정도 매출이 나시고 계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비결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음, 일단은 제 생각에는 어쨌든 삼 년 동안 하면서 잘 팔리는 물건에 대한 데이터가 쌓인 게 가장 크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결국에 핵심은 잘 팔리는 물건이 무엇일지를 보는 안목이 제일 중요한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근데 대표님이 좀 특별히 뭔가 적성에 잘 맞거나 훌륭한 사람이라서 잘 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제가 이 년 동안이나 쇼핑몰이 잘 안 된 걸로 그걸 검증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원래 쇼핑몰을 하셨어요?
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뭐 쿠팡 이런 걸 이 년 동안 했는데도 잘 안 됐거든요. 지극히 평범한 사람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히려 쇼핑 쪽으로는 보통보다 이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 년 동안 하셨는데 성과가 어느 정도 나셨던 거예요?
성과가 순수익 이십만 원 정도에서 높을 때는 백만 원 정도. 네, 물론 그때도 열심히 했었고 유료 강의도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정도 성과밖에 안 나더라고요.
근데 이 부업을 시작하자마자 첫 달에 백만 원?
백만 원 넘게 났습니다. 네, 첫 달에 백만 원 넘게 났습니다.
그러면은 이걸 딱 지금 누군가 도전한다고 했을 때 대략 한 어느 정도 시간을 투집, 투입해서 하면은 요 정도 성과가 날 것이다.
네.
물론 개인 편차가 엄청 많이 있겠지만
네, 제 생각에는 한 세 시간 전후로 투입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매일매일 열심히 한다는 가정하에 세 시간 정도 투입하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한 사 개월 정도면, 어, 순수익 한 이백만 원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 달에 올릴 수 있는 제품이 삼백 개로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어, 아무리 열심히 해도 삼백 개를 넘기지를 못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 하루에 열두 시간을 투입할 수 있다고 한들 삼백 개를 넘기지를 못하기 때문에, 어, 그 정도 시간을 투입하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그 삼백 개라는 게 제한적이라서, 어, 두 달, 세 달 가면 육백 개, 구백 개, 천이백 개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한 천 개 정도가 쌓이면, 어, 실력의 편차와 크게 상관없이, 어, 매출이 안정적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그냥 깔려있는 상품이 애초에 많으니까 그중에 한 개는 <laughs> 팔리는 거.
네네, 맞습니다.
<laughs> 여기서 대충 사업 구조도 이해가 되고, 그런데 이거를 당장 시작하고 싶어 라고 했을 때 그냥 일 단계 이거 하세요, 이 단계 이거 하세요를 한번 정리해서 딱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네. 어, 우선 사업을 하기 위해서 사업자 등록증을 홈택스에서 등록을 하시고 전자상거래 도소매업으로 내신 다음에 학교장터 입점을 하게 되는데요. 네네.
그 사이트 이름이 어떻게 돼요?
아, 학교장터 에스투비라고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회원가입이라고 부르는 이 단어를 공급업체라고 부르거든요. 저희처럼 셀러 활동을 하는 부분을, 어, 공급업체라고 하는데, 공급업체 입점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물품 등록을 하고 기다리게 되면 선생님께서 계약 상대자 결정이라는 걸 날려주시거든요. 그게 뭐냐면 온라인상에서 계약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게 사실은 발주 요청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 물건 발송 드리고 결제 받고, 어, 현금인 경우에는 세금계산서 발행해드리고, 어, 거래가 끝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세금 계산서 발급을 해야 되면 그 간이 사업자 말고 일반 사업자로 내야 되나요?
네네. 간이사업자도 가능합니다.
아, 그래요?
간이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세금계산서 발행이 안 되기 때문에 현금 영수증을 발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세금 계산서 대신 현금 영수증 발행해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면은 끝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간이 사업자로 내도 된다?
네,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둘 다 가능은 한데 저는 일반 사업자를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선생님들께서 세금계산서로 기존에 계속 업무를 보셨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선호도가 좀 있으셔서 간이사업자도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일반 사업자를 조금 추천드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여기까지 들었을 때 이제 장점과 단점이 다 생각이 나는데 일단 장점이 뭐가 있을지.
네네. 저도 그렇고 제가 알려드린 분들도 그렇고 사업을 처음 하는 사람도 돈을 벌 수 있는 시장이라는 게 제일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마진율이 저는 백 퍼센트 위탁으로 진행하는데도 삼십 퍼센트가 넘을 정도로 경쟁을 하지 않는 시장이다라는 게 두 번째 장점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씨에스 난이도가 엄청 낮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공무원분들이 업무로 주문을 주시는 거기 때문에 주말이나 공휴일, 퇴근 후에는 전혀 씨에스가 없고, 그리고, 어, 우리가 예를 들어 주말에 이박 삼일 여행이라도 갔다 오려고 하면 씨에스는 없더라도 주문이 밀려 있잖아요. 근데 그 주문조차도 사실은 밀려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굉장한 메리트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객단가가 한 삼십만 원 정도라고 봤을 때 한 삼십 건, <laughs> 삼십 건 정도만 들어오면은, 어, 매출액으로는 천만 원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그 삼십 번 정도 주문 처리해주면은 아, 매출이 천만 원 정도가 된다.
매출액으로 천만 원. 네네네. 네네.
좋기만 한 사업은 없고 다 단점도 있고 그렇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이게 단점이 뭐가 있을까요?
네네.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처음부터 매출이 막 빵 떠서 엄청난 돈을 벌어다 준다, 이런 구조는 좀 만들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단점은, 어, 플랫폼에 대한 정보가 거의 없기 때문에 처음에 사용하는 단어나 이런 것들이 생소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한자 단어 막 이런 거 나오고.
네, 맞습니다. 뭐 수의시담이랄지 뭐 수요기간, 공급업체 이런 단어들이, 어, 일상용어에서는 잘 사용하지 않는 단어들이라서 그런 게 좀 생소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대표님이 알려주셨던 분 중에 어, 이 사람은 되게 환경이 되게 어려웠어.
네. 네. 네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잘 된 분이 계실까요? 예.
아, 네네. 사실은 컴퓨터를 어쨌든 다뤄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나이가 있으시면 조금 느리실 수 있잖아요. 그런데, 어, 그분 같은 경우에는 나이가 좀 많으신 남성 대표님이었는데 오십 세를 좀 넘으셨었거든요. 그분 같은 경우에는 세 달 만에 매출액이 천이백만 원 나신 <laughs> 경우가 있었습니다.
오십 세 이상이신데 컴퓨터 고수이셨나요?
아니요, 아니요, 전혀요. <laughs> 처음에 수업 듣기 전에 안 그래도 고민을 많이 하시고 걱정도 많이 하시고 그랬는데, 어, 사실은 뭐 대단한 작업을 하지 않기 때문에, 어, 그런 결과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열심히는 하셨거든요.
오늘 그 출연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듣고도 아 그래도 지금은 좀 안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이제 레드오션 될 거라 안 될 것 같아, 이런 분들을 위해 마지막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아, 네. 어, 저는 유료 강의를 한 이천만 원어치 이상 들은 사람인데요. 물론 그 중에서 돈이 되는 강의도 있었고 안 되는 강의도 있었는데, 경계심을 너무 많이 가지는 사람보다는 오히려, 어, 조금 열린 마음으로 듣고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시도를 해보시고, 또 시도를 하다가 실패할 수도 있겠지만 실패하는 것에서 또 다음 도전에 대한, 어, 발판을 마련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어, 꼭 학교 장터가 아니더라도, 어, 내게 맞는 플랫폼이다라는 생각이 들면 꼭 도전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늘 출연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